로봇 청소기의 진화. 청소가 쉬워지는 혁신적인 로봇 청소기 리뷰. 최근에 구매한 Tiger Pavilion 5단 샤워기 헤드와 호스 세트 정말 대만족이에요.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 욕실 분위기를 확 바꿔주고 5단계로 조절 가능한 수압 덕분에 기분에 따라 맞춤형 샤워를 즐길 수 있답니다. 특히 약한 수압에서도 강력한 물줄기가 나와서 샤워 후 개운함이 남다르죠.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교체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1.5m 긴 호스는 몸을 움직일 때 편리하고 청소할 때도 유용하답니다. 또한 물줄기가 넓게 퍼져서 절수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물때 걱정이 덜한 재질이라 관리도 쉬운 편이에요. 가성비 최고의 올인원 세트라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욕실 인테리어와 편리함 모두 챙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. 에브리봇 3스핀 플러스 로봇 청소기 TS350 정말 대박이에요. 물걸레 청소가 이렇게 편할 줄은 몰랐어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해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3개의 바퀴 덕분에 바닥을 빈틈없이 닦아주고 청소 후 바닥이 반짝반짝 빛나는 느낌이에요. 특히 부모님이나 바쁜 현대인에게 완벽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. 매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효율적이고 자동으로 움직이니 귀찮은 청소에서 해방될 수 있어요. 물론 깊게 눌러 닦아야 할 부분에서는 아쉬움이 있지만 자주 관리하기엔 최상의 아이템입니다. 작동 소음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 조용하게 청소할 수 있고 다양한 청소 모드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습니다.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유용하죠. 에브리봇 3스핀 플러스는 실생활의 귀찮음을 해결해주는 진정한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. LG 35인치 울트라와이드 커브드 모니터는 사무와 가정용으로 정말 완벽한 선택이에요. 넓은 화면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수월해져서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. 커브드 디자인은 시각적으로도 편안함을 주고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덜 피로해요. 색감도 뛰어나고 선명한 화질 덕분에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몰입감이 최고랍니다. 리퍼 제품이라고 해도 품질 보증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